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해주부TV입니다. 오늘은 10배 오를 하이존모터스 주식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존 모터스는 수소 연료 전지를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주식의 가격이 15불까지 갔다가 지금 0.53달러 페니 주식까지 내려왔고요. 시가총액은 1,000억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이 주식이 10배 올라갈 수 있다면 어떤 점이 근거가 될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업에서 하고 있는 200kW급 single stack fuel cell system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200kW 정도면요, 어떤 트럭을 이제 굴릴 수가 있는 그런 출력이 나오게 되는 건데요. 이제 200kW급을 하나 다냐, 아니면 110kW급짜리 두 개 달아서 그 출력을 내냐, 뭐 이런 것들을 비교를 해봤더니 200kW급 수소연료전지 한 개를 다는 것이 30% 부피 절감을 이루었고요. 25% 이상의 코스트 절감을 이루었고요. 20% 이상의 수소 소비량 절감을 이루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소 연료 전지 같은 경우도 한 개를 크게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한 기술력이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업에서는 수소 분리막이나 아니면은 membrane electrode assembly 같은 membrane 소자나 그 다음에 fuel cell system 자체를 자체적으로 개발하고 있는 지적 재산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수소 전류의 핵심적인 수소 전지의 핵심적인 부품을 자체 기술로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기업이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두 개, 200kW급 수소 연료 전지에 대한 핵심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매출을 완전히 말아먹고 있지만 장기적 관점으로 봤을 때 수소 연료 전지가 본격적으로 사용되는 이제 대형 차량이나 아니면 대형 비행기나 아니면 드론이나 이런 쪽이 이제 많이 발달하기 시작하면은 아무래도 수소 연료 전지가 많이 사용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이제 미국 기반의 생산시설에서 생산이 시작이 된다라고 하는데요. 2014년도 하반기부터라고 하니까 올해죠. 이제 6월 달부터 시작한다고 하니까 만약에 여기서 이제 생산 자체가 크게 일어나게 된다라면은 반드시 주식의 가격이 오를 수 있는 근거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것들, 뭐 퓨처 마켓의 어플리케이션들도 다양화시켜서 개발하고 있다라고 하니까 좀 더 제품의 다양화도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총 한 700개 정도를 3개의 shift를 3교대를 돌려가지고 생산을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fuel cell manufacturing plant가 지금 2024년도에 가동이 정상적으로 그렇게 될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Vertically Integrated Electrode and membrane 소자가 계속해서 연구가 진행되고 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기술 개발을 계속 시킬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200kW급 single stack이 앞으로 cash의 positive contribution에다가 기여를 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제 200kW급 생산량 700개가 본격적으로 생산이 되게 된다라면은 이 기업에서는 승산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당분간은 어렵겠지만은 그래서 그런 부분을 놓고 장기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겠다 강조드릴 수 있겠고요. 그런 기술들을 이제 보호를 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 165개의 특허를 내가지고 이제 자기의 지적 재산권을 그 디자인들이나 그런 모든 부분들에 있어서 보호 조치를 취하고 있다. 다른 기업들에서 카피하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자기 독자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통해서 이제 시장에 진출을 하겠다라는 건데, 여기서 일단 집중적으로 보고 있는 시장은 미국, 유럽, 그 다음에 오스트레일리아, 뉴질랜드입니다. 그리고 오스트레일리아, 뉴질랜드 같은 경우는 환경을 좀 중요시하는 국가들이죠. 그래서 환경 쪽으로 뭐 매출, 매연이나 아니면 그런 쪽을 줄이고 싶은 국가들, 제로 탄소 이런 거 추진하는 국가들 쪽에서 적극적으로 heavy duty 트럭을 가져간다. 뭐 광산 이런 거 있는 국가들이겠죠. 근데 호주가 이제 광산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쪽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려고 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 다양한 이제 어플리케이션이 있다라는 거죠. Airport랑 이런 쪽에 들어가는 그런 뭐 ground support equipment, construction mining equipment. 그러니까 이게 꼭 트럭이 아닐 수도 있어요. 뭐 기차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기차에다가 수소 연료 전지가 필요한 기차에 달아놓으면 이제 그게 굴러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직접적으로 지금 좀 집중적으로 집중하고 있는 클래스 6의 트럭 쪽에다가 이런 것 쪽에다가 이제 팔 생각을 가지고 있다. 근데 지금은 이쪽 세 개 지역에 집중을 일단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앞으로 추가적으로 더 큰 시장에 진출해서 한 100조 이상 규모의 시장을 진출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발전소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너무 먼 계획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만은 500kW급에서 100MW급 발전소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0kW급 fuel cell 시스템 뭐 샘플에 관련된 작업도 이미 지금 거의 다 진행을 했었고 2024년도 2분기까지 하고 있고, 2024년, 2023년도 트럭 deployment에서는 19개의 트럭이 전 세계적으로 그렇게 deployment가 이루어졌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3대가 유럽 쪽에서, 11대가 호주에서, 그 다음에 5대가 미국 쪽에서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쪽에서 뭔가 성과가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한 15분에서 20분 정도의 refueling time을 가지고 있고 350마일 정도가 이제 주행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쪽을 봤을 때는 주행거리가 이제 거의 한 500km, 400에서 500km 정도가 이제 나온다라는 건데요. 굉장히 트럭이 덩치가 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주행거리가 나오게 된다라면은 기존에 있는 트럭들을 대체할 수 있는 뭔가의 것들이 될 수 있겠다라고 집중적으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기반으로 해서 지금까지 뭐 실질적으로 보내긴 보냈고 많이 보내진 못했지만은 2024년도에 조금 더 대폭적으로 생산량을 늘려야 되는 계획을 갖춰야 될 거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계속 쭉 진행시켜 왔었고 200kW급 fuel cell prototype이 지금 25개가 2023년도 하반기 때가 이제 생산이 됐습니다. 그리고 2024년도 목표는 하반기 때는 20대에서 40대까지의 트럭을 더 fuel cell 트럭을 더 판매할 것으로, 40대까지 찍어주면은 좀 더 성과가 눈으로 확실히 보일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또 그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기업에서 지금 엄청난 매출 손실을 내고 있고요. revenue가 비록 290,000달러로 찍히긴 했지만 굉장히 미약한 million이니까 3억 정도가 되는 거예요. 3에서 4억 정도. 굉장히 매출은 적은데 여전히 loss from operation이 너무 크다. 거의 뭐 42,000달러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cash burn 자체가 지금 급격하게 나타나고 있는 상황. 이 가운데서 지금 현재 cash equivalent의 실질적인 게 12만, 10만, 11만 2천 달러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한번 4번 정도 버틸 수가 있습니다. 4번. 그래서 조금 긴박하긴 한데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가장 우려되는 부분일 수 있다. 그래서 어딘가로부터 지금 투자가 필요하고 실제적으로 지금 증권위원회에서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을 할지 지금 좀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뭐 cash burn이 줄어들고 있고 조금 더 줄어들어서 한 8번 정도 버텨줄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사이 가운데서 과연 이제 실제적으로 의미 있는 그런 매출을 이뤄낼 수 있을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또 급격하게 엄청나게 많은 투자를 권유를 할 수 없는 상황인 것은 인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기술력이 너무 뛰어난 기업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사람들이 반응을 할지, 그리고 어떻게 증권위에서, 미국 증권위에서 관리를 할지, 그런 것들이 굉장히 이제 주목이 되는 기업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의 성장성, 그 다음에 이 수소 트럭이 시장에서 얼마나 인기가 생기는가에 따라서 이 기업이 폭발적인 성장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을 두고서 계속해서 오랫동안 투자를 기회를 지켜본다라면은 반드시 좋은 기회가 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10배 이상도 올라갈 수 있는 기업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상 해주부TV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